안녕하십니까. 2021년 시민사회협력프로그램 회계정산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회계법인의 조연희입니다. 오늘은 지급대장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하고 사용해야 하는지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입 지출 명세서 및 지급대장이라는 엑셀 파일에서 DB라고 적혀있는 그 워크시트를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화면과 동일한 화면이 그 엑셀 시트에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엑셀 시트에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최종 예산서의 항목 세목의 내용을 참고해서 DB 시트상의 BCD열에 있는 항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파트너 기관에서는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엑셀 시트에도 나와 있지만 EF의 경우에는 지급대장에 수식이 자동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수기 입력도 하시면 안 되고, G열에 보시면 그 donator에 대해서 선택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원의 성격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사항은 2022년부터는 해당되는 재원의 구분이 불필요하게 됩니다. 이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저희 2021년 하반기에서는 기존대로 재원 구분 필요하다는 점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DB 시트를 작성하실 때 예산서의 항 또는 목의 구분이 바뀌시는 경우에는 그 해당되는 내역에 맞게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작성하고 숫자가 지급대장상에 기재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그 수입지출 명세서 및 지급대장이나 엑셀 파일에서 총괄명세 시트에 반영이 되게 될 텐데, 그 부분이 이 예산에 대한 항목, 세목이 제대로 들어가는지를 꼭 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그 수입지출 명세서 및 지급대장 엑셀 시트에서 지급대장이라고 되어 있는 워크시트에 나와 있는 열에 대한 설명입니다. 각 엑셀 파일의 헤드라인에 보시면 각 열에 이런 식의 내용들을 다 기재해 주셔야 되는 게 나와 있고, 엑셀 파일을 그 시트와 동일한 이 화면을 보시면 ABCD는 다 관련된 게 자동으로 이제 끌려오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저희가 해야 하는 거는 F, 세목을 선택하시면 그 내용에 따라서 DB 시트에 미리 입력한 내용들이 자동으로 여기에 끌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G열 같은 경우에는 지출 사유를 구체적으로 파트너 기관에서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 H열도 집행금액, 영수증 금액을 보고 작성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고, 여기서 이제 I열에서 저희 시민사회 협력 같은 경우에는 환율이 가중평균 환율, 송금 환율, 월별 평균 환율, 개별 환율 이렇게 있는데 그 환율에 파트너 기관이 적용하는 환율을 맞춰서 여기서 선택을 해주시면 그 부분이 자동으로 이제 원화 환산 환율이라는 칸에 끌려오게 됩니다. 근데 이제 가중평균 환율을 선택을 하게 되시면 이 J열에 직접 입력하세요라는 메시지가 자동으로 뜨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여기에 가중평균 환율, 수입지출 명세서 시트에서 계산한 가중평균 환율을 값복사를 해서 옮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값복사를 해서 옮겨야 되는 환율은 여기 나와 있듯이 가중평균 환율, 송금 환율, 개별 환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I열에서 월별 평균 환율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 직접 입력하세요라는 메시지가 아니라 이렇게 앞에 수입지출 명세서상에서 계산한 월별 평균 환율이 자동으로 끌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정확하게 끌려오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희 총괄 명세 시트입니다. 총괄 명세 시트는 앞에 DB에서 작성한 항목 세목에 맞춰서 이 내용은 끌려오게 되어 있고요. 이 총괄 명세 시트상 주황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최초 예산, 최종 예산, 최초 예산, 최종 예산 부분만 직접 수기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집행보고액, 예산 범위 내 집행액, 집행률 이러한 내용은 다 지급 대장상에 기재하게 되는 영수증 집행 금액을 가지고 항목 세목에 맞춰서 자동으로 끌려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트너 기관에서 작성하셔야 되는 부분은 여기 나와 있는 주황색 음영도 있지만 여기 헤드라인에 해당되는 부분도 상반기 정산인지 하반기 정산인지에 따라서 정산 대상 사업기간을 제대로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위에 헤드라인과 내용을 기재를 하시면 맨 밑에 지급 그 총괄 명세 시트상 이렇게 나와 있는 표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은 이제 총괄 명세 시트에 해당되는 금액이 다 끌려와서 기재가 되면 총괄 명세 시트상의 집행보고액 합계 금액과 지급대장 시트상의 지출액 합계 금액의 일치 여부를 체크하는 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파트너 기관에서는 다 작성을 하셨을 때 마지막에 여기에 true가 뜨는지를 꼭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지급대장을 작성하실 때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저희가 실제로 정산을 하면서 발견한 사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작성 오류로는 이 숫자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제 그 앞에 수입지출 명세서 시트에서 환율을 계산을 해내는데 지급대장에서 보면 I열에서 환율 적용 방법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중평균 환율을 적용하는 파트너 기관의 경우에는 이 가중평균 환율을 선택하게 되면 이 J열에 앞서서도 설명드렸지만 직접 입력하세요라는 칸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직접 입력을 할 때 여기 보면 수입지출 명세서상에 계산된 이 환율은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을 임의로 줄여서 절사를 해서 0.43145로 기재를 하게 될 경우에는 원화 환산 금액이 잘못 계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저희가 지급대장을 검토할 때 제일 많이 발견되는 오류인데요. 각각 오류 내용들을 보시면 직접 입력하세요라는 메시지가 뜨게 되는 가중평균 환율, 그리고 송금 환율 등을 적용할 경우 값복사를 하지 않고 임의로 파트너 기관에서 절사 또는 절상한 값을 입력했을 때 저희 원화 환산 금액이 잘못 계산이 되게 되고, 그리고 값복사를 해야 함에도 그렇지 않고 임의로 또 다른 수치를 아예 입력하는 경우, 그리고 원화 환산 환율을 기재할 때에 수입지출 명세서상에 나와 있는 그 환율을 값복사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다른 수치를 또 임의 환율을 입력하는 경우, 그리고 해당 환율을 적용해야 할 현지화를 소진하지 않은 채 다른 환율을 적용을 해서 원화 집행액을 산출하고 그 부분이 여기 지급대장에 반영되어 있을 때, 이런 경우에 대해서 저희가 지급대장의 작성 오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원화 환산을 했을 때 올바르게 계산했을 때 기준으로 초과 집행액이 발견하게 되면 불인정 처리를 하고, 그에 따라 저희 그 정산 보고서상에 같이 첨부되는 회계법인 검토 평가표의 점수가 차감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지급대장의 작성 오류로는 저희가 이제 지급대장의 각 항목 세목별로 각 집행 내역을 파트너 기관에서 기재를 하시고, 여기 보시면 영수증상의 금액을 보고 H열에 이제 집행 금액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집행 금액은 현지화 기준으로 집행을 하게 되고, 만약에 국내 집행일 때는 당연히 원화 기준으로 기재를 하게 되겠죠. 근데 이 기본적인 이 집행금액, 영수증상의 금액과 동일해야 되는 이 금액이 잘못 기재되는 경우가 저희가 종종 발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급대장상의 금액과 지출 결의서 및 증빙의 금액이 불일치한 경우에는 당연히 해당되는 그 증빙의 금액과 일치되는 부분까지만 인정을 하게 되고, 혹시나 예산이 정해져 있는 것보다 예산 한도로 인해서 뭐 영수증상의 금액은 200인데 우리는 100만 KOICA 이 시민사회 협력 그 금액으로 정산에 신청하겠다 하는 경우에는 차이가 나게 되는데, 이럴 때는 영수증상에 200 중에 100만 해당된다 이런 식으로 표시를 좀 해주셔야지 저희가 검토할 때 참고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지급대장의 필수 기재사항들에 해당이 되는 지출 결의서 넘버, 증빙 넘버, 그리고 거래처 이러한 부분을 다 기재를 해주셔야 되는데, 그냥 공란으로 최초에 제출을 하시는 경우에는 필수 기재사항 미입력으로 검토평가표에서 점수 차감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주의하실 점이 저희 사업 안내서를 보시면 각 그 비용의 성격별로 필수 적격 증빙에 대해서 서술을 해놓고 있는데, 최초로 회계법인에 제출을 하실 때 해당되는 적격 증빙을 누락해서 제출하시는 경우에는 지급대장 전체 행수 대비 적격 증빙 미수치 개수 비율을 따져서 검토평가표에서 저희가 감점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 점 꼭 주의를 해주시고 불일치 금액, 미수치 증빙 금액에 대해서는 불인정을 하게 되고 회계법인 검토평가에 점수 차감이 또 들어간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지급대장의 작성 오류로는 지급대장상에 기재하는 부분이 아니라 그 수입지출 명세서 및 지급대장에서 총괄 명세 시트에서 발생하는 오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저희 그 총괄 명세 시트에서는 앞에 항목 세목에 대해서는 DB 시트에 입력한 게 그대로 끌려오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애초에 이제 최종 예산서를 보고 DB 시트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이 제대로 반영되어 있지 않게 되면 예산서와 다르게 세목이 발생을 하거나 아니면 예산서와 달리 변경사항이 생겼을 때 DB 시트에 입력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임의로 뭐 수기로 행을 추가해서 넣으시거나 이럴 때는 이제 오류가 생기기 때문에 집행액 전액이 불인정되는 그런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총괄 명세에서 그 저희가 최초 예산과 최종 예산은 주황색 음영으로 표시되어 있고 수기로 입력을 해야 하는데, 이제 최초 예산은 약정시의 그 예산이고 저희가 변경 절차에 따라서 최종 예산이 정해졌을 때 그 최종 예산의 예산 수치를 정확하게 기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 부분이 최종 예산서와 저희가 비교했을 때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이 예산법인의 집행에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부분은 회계법인에서 수정 조치를 할 예정이고 최초 제출할 때 이 부분이 정확하게 안 되었기 때문에 정산보고서에 첨부되는 검토평가표에서도 점수 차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꼭 참고하셔서 저희 총괄 명세 부분도 제출하시기 전에 완전하게 이런 모든 부분이 반영이 되었는지, 그리고 예산 변경이 최초에서 최종 사이에 예산 변경이 있을 경우에는 사전 승인 및 사후 통보 관련 증빙도 같이 전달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 부분도 다 첨부가 되었는지를 꼭 체크하시고 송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가 검토를 할 때 변경사항이 숫자상으로는 보이는데 이런 사전 승인 및 사후 통보가 없거나 그리고 DB 시트에 입력하는 부분도 이게 제대로 반영되어 있지 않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해당되는 금액을 불인정하고 회계법인 검토평가표에서 이 점수를 차감을 하게 됩니다. 이 점 꼭 주의해서 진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급대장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였고요. 추후 관련 설명을 들으시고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KOICA 측으로 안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